좀 더 빠져봐.
있어.
좀 더 빠져, 좀 더 빠져.
있어.
좀 더 빠져, 좀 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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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shallow 조심해야 돼 이거. Shallow 본다. Sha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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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
조금만 빠져줘. 왜 못, 왜 못 빠지는 건지, 왜? 큐더블유 치는 못 빠지는 거 아니지? 근데 마크는 못 빠지는 거예요? 저 스킬 안 쓰고 가만히 있는데 안 빠져. 계속.
지금 우리 baiting 한다는 거예요. 집중하세요.
아니, 나 가만히 있는데 못 빠지는 사람들 뭐냐고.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거든요, 이거?
퍼마온 퍼마온.
큐더블유 치는 거 못 빠지는 거 그냥 빠져 좀.
벨클린이 앞라인 좀 heal 주세요. 앞라인
빠져봐, S로 빠져봐, S로 빠져봐.
벨클린 우리 클, front heal 없어져가지고 front 좀 봐줘야 돼.
네, Front로 가주세요.
좀만 빠져, 좀만 빠져봐.
더 빠져야 돼요. Stack stack
멘탈리 stack 좀 쌓지 마. 그냥 빠져봐 좀. 빠지란 얘기 계속하는 것 같아. 계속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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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우리 오 초 뒤에 와봐. 오 초 뒤에, 오 초 뒤에 해고핀 볼게. 오, 사, 삼, 이, 일. South에서 빠져, south 빠져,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이제 빠져야 돼.
준비, 준비.
이제 빠져야 돼, 이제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east 본다, east 본다. 우리 와봐, 와봐, 걸어와봐, 걸어와봐, 이제 걸어와봐. 네, 다 빠졌어. 걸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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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봐. 걸어와봐, 걸어와봐. 우리 십 초 뒤에 볼 수 있어. 십 초 뒤에. 십 초 뒤에, 십 초 뒤에. 스네어 차도 십 초 뒤에 박아줘. 십 초 뒤에. 십 초 뒤에 칼징해, 칼징해, 칼징해 볼 거야, 칼징해. 칼징해. 우리 들어와 있는 디펜, 들어와 있는 볼게. West, west에 보면 해골 있어. 오, 사, 삼, 이, 일. 아, 너무 멀어. 빠져봐, west로 빠져봐.
바로 빠져야 돼.
West로 빠져봐요. West로 빠져봐, west로 빠져봐요. West 본다, west 본다, west 본다, west 본다, south 본다, south 본다, south 본다, south 본다. South, south, west, 네, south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south 계속 가봐. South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우리 north에 해골핑 이거 따라와봐. 큐더블유 쳐. 우리, 우리 턴이야. 가봐, 가봐. North에서 해골핑 있어. 따라, 계속 가, 따라왔다.
Nice.
오케이, 오케이. West 계속 좀 더 와, 좀 더 와봐. 우리 큰데 빠진 거 뭐 있어? 큰데 빠진 거 뭐 있어?
렐루몬, 렐루몬.
오케이. 오 초 뒤에 볼게. 오 초 뒤에. 오케이. 오 초 뒤에 해골핑 볼게. 오, 사, 삼, 이, 일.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좀만 더, 좀만 더, west로 빠져, west로 빠져, west로 그냥 빠져, 그냥 빠져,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잡지 마, 잡지 마.
이제 빠져줘, 이제 빠져줘, 이제 빠져줘, 이제 빠져줘, 빠져줘. 한 개만 빠져줘, 한 개만 빠져줘. 빠져, 빠져, 빠져. 빠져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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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줘. 그리고 애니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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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와봐. 깊게 볼게, 한번 깊게 볼게. 오 초 뒤에 깊게 볼게. 해골핑 쪽 볼게, 해골핑 쪽. 해골 바뀌었어, 해골 바뀌었어. 노스에 퍼마야, 퍼마야. 오, 사, 삼, 이, 일. 에스더블유 빠져봐. 좀만 더, 좀만 더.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빠져봐. 에스더블유 빠져봐. 에스더블유 빠져봐. 에스더블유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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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좀 빠져봐. 좀 빠져줘, 빠져줘. 좀만 더 빠져줘. 좀만 더 빠져줘. 큐더블유 안 해도 돼. 그냥 빠져줘. 좀만 더 빠져봐. 좀만 더 빠져봐. 좀만 더 빠져봐.
Shallow 조심.
빠져.
Shallow 조심, shallow 조심.
좀만 더 빠져봐. 좀만 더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계속 빠져봐. 계속 빠져봐.
Shallow 온다 shallow.
애니 와봐, 애니 와봐, 애니 와봐, 애니 와봐, 애니 와봐, 애니 와봐. 애니 와봐, 애니 와봐, 애니 와봐. 애니 와봐, 애니 와봐.
여러분 빨리 와.
애니 와봐. 애니 와봐. 해고핀 볼까? 해고핀 오 초 뒤에 볼게. 오, 사, 삼, 이, 일.
에스더블유 빠져봐. 에스더블유 빠져봐요.
이제 얘네 턴이야 여러분.
우리 east turn, east turn, east 이대로 턴 해봐. 이대로 턴 해봐. East 그냥 턴 해봐. 이대로 빠져봐. East. 디펜 준비하고 potion 손 올리고 east 빠져봐. East. N E 빠져봐. N E N E N E 샬 N E 본다. N E 본다. N E 본다. N E N E N E N E N으로 빠져봐. N으로 빠져봐. N으로 빠져봐. N으로 빠져봐. N으로 와. N으로 와. N으로 와. N으로 와. N으로 계속 와. N으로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자, 무시하고
N으로 계속 걸어. N으로 계속 걸어. N 계속 걸어. 계속 걸어.
Healer
S N 계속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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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걸어. 계속 걸어. 제발 좀 걸어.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제발 좀 걸어.
레이킨이 블라이트로 오셨어요.
West로 turn, west로 turn.
파티
네, west turn 파티 못 받아. West turn, west turn, west turn, west turn. 전투 중에 못 받아. West turn. 우리 hold 여기서 hold choke 지켜봐요. Hold, hold, hold.
나이키님 좀 더 안쪽으로
블라이트 아니면 와이드임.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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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우리 defend 상대 주요 defend 막아줘요. 그 애니가 막 이런 거지. Locust 있거든요. 상대 locust 좀 막아주세요. 음, shallow 빡세네. 디펜이 많아서.
얘네 디펜이 엄청 많아요. 저희 뒷라인 계속 다 파괴돼요.
나 그 한대 라크로 갈까요?
라커 있어요.
아, 오케이.
애니로 살짝 엉덩이 빠져봐요. 자꾸 당겨볼게요.
아니면 locus로.
온다 온다 온다.
Shallow 본다, shallow 본다. West 와봐, west 와봐, west 와봐, west 와봐. 우리 들어와 해볼게. 해골핑해, 해골핑해. 오 초 뒤에 볼게. 오, 사, 삼, 이, 일.
해골 막아, 해골 막아.
N으로, N으로 빠져봐, N으로 빠져봐. 그대로 빠져봐, 그대로 빠져봐. 그대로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터져야 돼.
그대로 빠져봐, 그대로 빠져봐, 그대로 빠져봐.
빠져야 돼.
계속 빠져요, 계속 빠져. 계속 빠져봐. N으로 빠져봐. West shallow 볼 것 같아. 그대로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네. West 있다.
빠져, west 빠져. West shallow 볼 것 같아. West 와봐. Hold, hold, hold. 싸 그냥 그 자리 hold, 그 자리 hold. Hold, hold.
여기 있어 지금.
우리 카운터 빠르게 볼게. 카드 이렇게 south 와봐.
함께 하면서 상계 잘해야 돼, 상계 잘해야 돼.
East 볼게, east 볼게, east. 오, 사, 삼, 이, 일.
얘네 engage 봤어?
좀만 더 좀만 더.
이제 이제 인 끝났으면 큐 쳐. 계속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해골핑 해골 끝까지, 끝까지, 해골 끝까지, 해골 끝까지, 해골 끝까지. South 봤다며, engage 봤다며. 끝까지, 끝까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제 싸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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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빠져, 이스트로 빠져, 이스트로 빠져.
같이 돌아 콜.
East로 빠져, east로 빠져, east로 빠져, east로 빠져봐, east로 빠져봐. Hold, hold, N E hold, N E hold.
그래서 위로 가야 돼.
N E hold. 오케이, 오케이. 노스, 노스, 노스로 턴, 노스로 턴, 노스로 턴, 노스로 턴, 노스로 턴. 노스로 턴, 노스로 턴, 노스로 턴, 노스로 턴, 노스로 턴, 노스로 턴, 노스로 턴. East 본다, east 본다, east 본다, east 본다, east 본다, east 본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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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South 볼게, south. 삼, 오, 다시, 다시, hold, 다시. 다시, 계속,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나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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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봐. 우리 west 해볼게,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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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오, 사, 어이씨, 디프 미쳤네. 오, 사, 삼, 이, 일.
우리 east 거야. North로 빠져봐. North로 빠져봐. North로 빠져봐. 어, 얘 airborne 너무 많아. North로 빠져봐. North로 빠져봐. North로 빠져봐요. North로 빠져봐요. North로 빠져봐. North로 빠져봐. West shallow 본다. Shallow 본다.
West 디펜.
Shallow 본다. Shallow 본다. 와봐, 와봐. 오케이, south 와봐. South 와봐. South 와봐요. 우리 크게 한번 모아올게. 계속 와봐. 계속 와봐. 우리 아이님 깔린 거죠?
네.
아, 저 knight 있어. Knight 있어요. Knight 있어. 와봐요, 와봐요. 계속 와봐. 우리 깊게 와봐. 깊게 와봐. 한번 깊게 와봐. 계속 와봐. 얘네 십 초 뒤에 들어올 거거든? 한 오 초 뒤에 볼게. 와봐. 계속 다 west 해볼게. West. West. 계속 와봐. 계속 knight 먹고. 오, 사, 삼, 이, 일. 자꾸 east 빠져봐. East로 빠져봐. East 빠져봐. East 빠져봐. East 빠져봐.
East east east.
East 빠져봐. East 빠져봐. East 빠져봐.
Knight 키면서.
East 빠져봐. East 빠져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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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빠져줘. East 빠져줘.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왔다.
East 빠져줘. 도진 살 도진 좀만 더 좀만 살려. West 와. West 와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딜. West 와봐.
아이씨.
어이, 미쳤네. Kiting 하는 거. 계속 와봐. 계속 와봐. 우리 해골핑 볼게. 해골핑 오 초 뒤에. 오, 사, 삼, 이, 일.
딜러들 왜 이렇게 앞에 있어?
S 빠져봐. S 빠져봐. S 빠져봐. S 빠져봐.
여기 있을 때 knight helmet 좀 써요 여러분 제발.
S 빠져봐. S 빠져봐.
아무도 안 써.
Shallow 본다. Shallow 본다. Shallow 본다. Shallow 본다. Shallow 본다. 우리 shallow 볼 거야. 또 해골핑 또 해골핑 볼 거니까 제- 제- 해골핑 집중해. West 간 사람도 해골핑 턴해. 오 초 오 초 칸셀 거니까 west 빠 가봐. 가봐 가봐. 가보고 해골핑 오 초 뒤에 볼 거야. 해골핑 노릴 거야. 계속 해골핑. 오 초 뒤에 오, 사, 삼, 이, 일. S 빠져봐. S 빠져봐. S 빠져봐. 이거 deal이 안 나오는 거야? S 빠져봐. 이거 deal 안 나오는 거 같은데? 사우스로 턴, 사우스로 턴, 사우스로 턴. 사우스로 턴, 사우스로 턴. 사우스로 턴, 사우스로 턴, 사우스로 턴. 노스 살려주면 사우스로 턴.
South.
사우스로 턴, 사우스로 턴. 노스 살려주면 south 턴. South로, south로. S에 choke 있어, choke. 들어가고 쭉 지나가, 쭉 지나가. 우리 갈렸어, 갈렸어. West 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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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신발 쓰고 와줘. East 들어간 사람들. 살려줘야 돼, 살려줘야 돼, 살려줘야 돼.
Shallow 봤다 shallow.
Shallow 돈다.
우리 north가 north 와봐, north 와봐. 아예 때문에 땅에 또 왔네. 노스 와봐, 노스 와봐.
에이치비제이.
흘러왔어.
비제이.
네, 왔어, 와봐, 왔어, 와봐, 왔어, 와봐. 노스 와봐요. 없어, 이건?
에이치비제이 보고 있어요 뒤에.
네, 노스 와봐, 노스 와봐요. 해골핑 볼게, 해골핑, 해골핑 오 초 뒤에 볼게. 오, 사, 삼, 이, 일.
그 씨아이지 혼란 삼 레벨 있다.
빠져봐. 네, S 빠져봐요. S 빠져봐요.
지금 가고 있어요.
에이치비제이 나왔어.
그쪽으로.
S 빠져봐. 네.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 쪽으로 오는데?
어 위에 본다 위에 본다 위에 노스 본다 노스 본다.
네, 오고 있어, 오고
우리, 우리 와봐, 와봐, 계속 와봐.
빠졌어 빠졌어. 애들
S 와봐, S 와봐.
스킬 빠지.
S 쳐놔야겠다.
얘네 디마 있어요. 디마 있어. 핑 쪽.
S 빠져, S 빠져, S 빠져, S 빠져. 때려, 얘 때리지 마. 큐더블유 치지 마. 큐더블유 치지 마. 와봐, 와봐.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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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가.
디마하고 올라오고 있어요.
우리 마운터, 마운터, 마운터.
물렸다. 걔네들 물렸다.
우리 빠져, 빠져. 우리 엔터로 빠져, 엔터로 빠져, 엔터로 빠져.
쭉 빠져.
엔터로 빠져, 엔터로 빠져.